달콤한 총각!
어디가!
안녕하세요. 달콤한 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섬마을, 자, 두 번째 시간이에요. 자, 섬마을에도 이렇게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지 몰랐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하우스가 이렇게 그 온실을 하나 만들어 두셨죠. 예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름에는 그냥 전체적으로 차광을 덮고요. 자, 위에 회전식 선풍기가 달려 있는데 아마 이제는 요 달총이가 말씀드려 가지고 열을 밖으로 빼내는 환풍기를 또 달 거예요. 자, 이 남쪽에는 아무래도 이 온실이나 하우스 안에 있는 열기를 빼야 돼요. 그래야 다육이를 잘 지킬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창고로 쓰시는데 바로 옆에 한 켠에다가, 마당 한 켠에다가 이렇게 온실을 만들어 두셨어요. 자, 마찬가지로 여기는 온실 지으실 때 이 넥산, 자, 투명 아크릴 넥산이에요. 예, 요걸로 하셨는데 요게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불투명으로 하시면 돼요. 자, 불투명으로 하시면은 햇볕 투과율은 조금 덜 하기는 하는데 굳이 여름에 차광을 일일이 다 안 쳐주셔도 되는 장점은 있어요. 대신 단점은 물 들어야 될 때 빠르게 물을 못 들인다는 거. 예. 요렇게 안에 들어와서 한번 볼게요. 자, 요렇게 좀 아담하게 해놓긴 하셨는데 키핑장으로 따지면 두 다이, 두 다이가 조금 더 될 것 같아요. 예, 요 정도 분량을 좀 키우고 계시고요. 자, 밑에도 이렇게 있는데 이제 여기다가 밭을 만들어서, 자, 밑에 밭을 조금 이렇게 좀 짧은 요 정도, 요 정도를 밭을 만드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밭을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이제 자구 나오는 아가들 이제 잇고, 잇꽂이도 좀 해보시고 이렇게 하실 거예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초보분이신데, 자, 그래도 다육이를 그냥 좋은 거를 잘 사셨죠. 예, 에오니엄도 그렇고 백봉을 또 좋아하시나 봐요. 그래서 백봉 대품, 자, 작은 것들 있고 백봉 금도 있고, 자, 이렇게. 그리고 흑사금. 자, 그리고 요거는 그 핑크마녀인가요? 뭐 요거는 다 그냥 얼굴이 비슷비슷해 가지고, 예, 요렇게. 자, 그리고 할로윈. 자, 그리고 흑법사, 화이트 그리니, 뭐 요게 화이트팜 철화, 딥레드, 뭐 이런 것들, 레드콘도 군생으로 가지고 계시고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자, 그리고 또 요 껌딱지들, 자, 껌딱지들도 이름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름도 다 적어 두셨어요. 자, 이렇게.
그리고 요게 사랑민, 사랑민, 그 사랑민하고 좀 비슷한 게 미야코 오돌이라고 있어요. 자, 요즘에는 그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, 국민이. 예, 달총이가 그게 한참 이뻐가지고 요 사랑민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. 자, 그리고 뭐 슈가베이비나 이런 것들. 자, 그리고 루비도나 철화도 이렇게 가지고 계시네요. 라피네. 이게 그, 이게 무슨 금이지? 펄금 들어가자라고 써. 이름을 모르셔가지고 이렇게 해놨네요. 이게 그 펜, 펜, 펜지. 아유, 이게 이렇게 이름이 국민이를 하도 안 했더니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자, 그리고 먼로 이렇게 군생으로 좀 가지고 계시고요. 자, 그리고 누다. 자, 누다도 철화랑 다 같이, 아니, 매직잼. 매직잼 골드. 이것도 철화랑 이렇게 같이 엮여 있네요. 자, 그리고 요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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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, 루비, 무슨 루비인데? 아니, 그, 송록철화. 예, 송록철화. 아, 차, 이거. 자, 그리고 이게 아이코, 아이코이리스? 아이코이리스인데, 이게 실, 저기, 그 핑크 크리스탈을 좀 많이 닮았는데, 아이코이리스는 조금 작은 얼굴인데, 그리고 요거는 지금, 그, 요게 드라큘라인데, 요렇게 빛감을 올려놨네요. 자, 요게 철화로 엮이면서 대부분 다 색감이 올라오는데, 자, 그리고 프리모리, 요 작은 사이즈들이 있고요. 대체적으로 좀 국민이를 조금 많이 가지고 계신데 창도 있으세요. 자, 그리고 수영 같은 경우도 정말, 예, 정말 잘 키워 놓으셨죠. 자, 그리고 큐빅금. 자, 지금은 가격이 정말 저렴해졌죠, 큐빅금. 자, 그리고 파랑새는 진짜 다육 초보님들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, 예, 다육이. 자, 그리고 루비도나. 자, 그리고 그 까멜리아는 지금 요게 지금 묵기는 좀 묵은 것 같은데, 목재라도 되고 한 것 같은데, 이게 물양을 좀 조절을 못 해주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입장이 조금 길어진 느낌, 예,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빌게이츠. 자, 이쪽에도 지금 둥근잎 비치울에도 지금 이게 공중뿌리를 조금 많이 달았네요. 예, 그러면은 뭐다? 예, 뿌리 상태가 안 좋거나 영양분이 부족하다. 예. 그러면 뿌리 상태가 실뿌리를 못 내리거나 아니면 화분 안에 뿌리가 가득 찼을 거예요. 국민이의 특징은 그거예요. 공중뿌리를 다는 거는 뿌리가 너무 가득 차서 영양 공급을 잘 안 되거나 수분 공급이 잘 안 될 경우 공중뿌리를 좀 많이 달아요. 그러니까 국민이는 이렇게 지금 되는 경우가 생기면은 빠르게 조치를 취해 주셔야 되고, 요거를 지금 요렇게 방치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 한번 뽑아서 안에 상태를, 자, 흙의 영양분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은 뿌리 반응을 못하는 거, 물 반응을 못하는 건데는 다 이유가 있으니까 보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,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창들이 또 이렇게 쭉 준비가 돼 있어요. 자, 창들도 이렇게 키우고 하시는데, 아, 요것도 지금 손톱 관리를 잘 하셨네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분갈이 하신 지 그렇게 오래 안 되셨나 봐요. 예, 그래서 지금 조금 말라 있는 상태고, 블루 드래곤도 사도, 요거는 모듬 신기를 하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제이드 스타금. 자, 그리고 요거는 핑크 샴페인. 아, 요거는 빛감 잘 올려 놓으셨네요. 자, 그리고 이게 스타로즈로 돼 있는데, 이게 지금 얼굴이 약간 그, 그, 그 제시? 예, 제시 느낌이 나네요. 창, 창 제시가 아닌 일반 우리 국민이 제시 느낌의 그 아이. 자, 홍시, 제시 뭐 이런 아이들 좀 비슷하게 돼 있잖아요. 그리고 레오파드 실버금, 예, 그런 식으로. 그러니까 창도 종류별로 좀 많이 가지고 계시고, 요 눈꽃 젤리나 이런 것들도. 자, 그리고 프라다. 자, 그리고 요게 그, 그 뱀파이어. 자, 그리고 룽언니 봉황이 여기 하나가 이렇게 떡하니 있네요. 룽언 봉황이. 아, 이 좋은 것도 많이 갖고 계세요. 자, 그리고 와, 이 어마무시한 트레버틴이 여기에 그냥 떡하니 있네요. 이거 귀한 거 여러분들 아시죠? 요 자그만치 금액이 어마무시한 트레버틴이 여기 떡하니 버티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본파이어. 자, 요거는 지금 여기 지금 요렇게 하엽이 조금 바싹 마를 때까지 두셨다가 요렇게 좀 바싹 마르면 요때 이렇게 딱 띄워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여기까지 지금 다 말라 있잖아요. 예, 수분기가 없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애심. 자, 이게 그리고 그, 그 펄범베르크. 예. 자, 그리고 로찌. 자, 그리고 미네르바 있고요. 그 뒤에는 아모르 파티. 자, 이게 그 라울 같은 경우는 방울이 조금 떨어진 거 보니까 약간 그 과습이 됐거나 아니면은 냉을 살짝, 예, 가을 엄동설안에 냉해를 살짝 입었던 거 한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양진 살로 얼굴 잘 만들어 놨죠. 그리고 성형철화도 얼굴 동그랗게, 그리고 오팔리나 복륜.
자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뭐 전반적으로 이게 환경이 여기가 좀 많이 덥다 보니까 아무래도 위, 위에 지방하고 물드는 속도도 조금 다르고요. 여기 이 더운 지방에서는 물 이렇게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러면은 물을 적당히 주면서 키우기에는 또 여건이 또 이제 그에 맞게 이제 관리가 잘 안 되죠. 자, 여기는 아무래도 섬마을, 예, 섬마을이다 보니까 항상 습도가 높아요. 예, 섬마을이다 보니까 습도가 높은데 그 습도를 관리를 내가 어떤 방식으로 해줄지, 습도 관리가 안 되면은 이 다육이도 물도 편하게 못 주고 영양 상태도 관리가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은, 초보분들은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내 환경이 어떤지, 물을 줬을 때 봄, 여름, 가을 줬을 때 얼마 만에 어느 정도 기간에 마르는지, 이 화분에서 얼마 정도 기간에 마르는지 그것도 더 파악을 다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관리하시면은 다육이들 정말 이쁘게 잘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섬마을까지 와가지고 달총이가 배시간 늦기 전에 얼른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아가들 이뻐지고 자 하면은 달총이가 또 한 번 또 들려서 여기 다육이 소식 한 번 또 전해드릴게요. 여기 이제 밭도 만들고 자고 뛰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더 이뻐지겠죠. 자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. 자, 그리고 난방 같은 경우는 여기는 영하로 잘 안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겨울 내내 영하 일 도로 떨어질 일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요 정도만 이렇게 관리를 하셔도 충분히. 자, 이게 여기 아랫지방은 그 영상 오 도 요 언저리로 계속 유지가 돼야 물이 조금 빨리 들 거예요. 근데 그렇지가 않다 보니까 물들이는 게 좀 쉽지 않, 않을 겁니다. 자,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자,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